Inside My Head Sister Location 스타일의 이 펀타임 치카가 주인공의 집에 와서 레프티까지 나왔었죠? 레프티까지만 왔다 갔다 걸었었는데 이번에 오일밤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할게요. Continue. 좌우를 자주 보면서 작업을 빨리 해줘야 되거든? 벌써 레프티 나오기 시작했잖아? 근데 이게 화면이 빨리빨리 안 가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해줘야 돼. 그리고 지금 여기 이거 직업 해주고 보고 지금 레프티가 지금 슬슬 나오거든? 좌우로 여기 나오지? 그림자 이렇게 보고 한번 확인해 주는 거야. 아직 작업 중이죠? 다음 작업이 끝났을 때 또 작업을 해주고, 뒤로 아마 펀타임 보니 올 거거든? 저 지금 느낌표 떴죠? 요거 스페이스바에 눌러주고 소리 내줘야 되는 거야? 뭐 뒤에 온 거 같은데? 안 와서? 뒤에도 확인을 <laughs> 해줘야 돼. 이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뭔가 희한한 소리가 나는데? 뭐 다 때려 부시니? <laughs> 보니야? 어? 왜 남의 살림을 다 때려 부시니? Task 임무 일어났다? 전기 쏴줘야 돼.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이 어, 뜬금없이 펀타임 치카가 일어나기도 한다고? 어, 레프티가 굉장히 자주 빨리 오는데 이제? 얼굴이 굉장히 <laughs> 커졌는데? 얼큰? 얼큰 까무잡잡 레프티? 왜 자꾸 들이대니? 머리를? 어? 지금? 오케이. 잼을 잘 눌러야 돼, 잼. 치카 일어나는 거 봐야 되고, 이 danger 이거 올라가면 안 돼요. 이거는 얘를 이렇게 비춰줘야 되거든. 얘 이렇게 안 비춰주면 danger가 올라간다는 거. 분명히 danger가 올라가면 갑툭튀를 하겠지요, 당연히. 자, 끝난 거 같아. 작업. 그리고 좌우로 보면서 task 눌러주고 다시 작업으로 가서 양쪽에 오거든. 레프티가 양쪽에 동시에 오기 때문에 계속 확인을 해줘야 돼. 이거는 몇 시간을 버티느냐가 문제가 아닌 거야. 나의 임무를 해야지 끝나는 거야. 일어났지. 이게 레프티만 신경 쓰다가 치카를 신경을 못 쓰면 갑툭튀를 당할 수 있어. 작업하고 여기 올라와. 어? 뒤에 뭐 왔어? 어, 뭐 깜빡거렸는데? 어, 이거 봐. 왔잖아, 왔잖아. 얘도 잼! 됐지? <gasps> 올라리. <laughs> 다 들어왔었네, 레프티. <laughs> 어, 죽을 뻔. 죽을 뻔. 오메. 왜 이게 안 가니, 얘? 빨빨 지어, 빨빨. 빨빨 지어, 빨빨. 한 곳에 오래 있으면 안 되는구나. 크다고 오래 비추면 안 돼. 반대쪽에서도 크게 올 수 있거든? 자, 많이 지었죠? 자, 작업. 좋아, 한, 이제 작업 한 세 개 남았거든? 그리고 깜빡깜빡 거렸을 때가 뒤에 펀타임 보니가 왔다는 얘기 같아요. 작업 됐니? 오케이. 하나 남았다, 이제. 이거 뭐, 이번에만 끝나면 하나?
Alright? Alright? 다 돼간다? 마지막 Good! 찌다? 해보고. 어우, 레프티 거의 다 왔어. 자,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돼. 이거 꼭 마지막에 이거 거의 끝날 때쯤 갑툭튀 한번 일어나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다고. 일단 토이보니는 안 오는 것 같은데? 토이보니가 아니라 펀타임 보니는 안 오는 것 같아요. 좋아. 볼까? 아직 진행 중. 마지막이 오래 걸리더라고. 저기 집 청소하는 건데 굉장히 오래 걸려. 집이 넓어서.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집 크기가. 볼까요? 끝났다. Finish. Nice! 안 죽었어! 빰빠밤 빠밤 빠바밤 빰 빠바바바바바. Shift complete. 응? The end? <laughs> 끝이야? 아, 뭐 좀 엔딩 뭐 이렇게 막, 막 이렇게 펀타임 치카가 쥐 움직이면서 뭐라고 좀 말도 좀 하고, 어? 베이비처럼 왜 여기까지 왔니 뭐, 어? 그런 거 좀 해줘야지. 아, 이거 조금 아쉽네. 일단 별 하나 땄어요. 별 하나 땄고 엑스트라 볼까? 열렸나? 열렸네? <laughs> 얘가 animatronics 펀타임 치카. 입 어디 갔어? 입 어디다 놓고 갔어? 쌩얼 no no염. 어쩌볼까? <laughs> 귀엽네. 오늘 한 번 봤다. 내가 지금까지 이 게임을 하면서 펀타임 보니의 얼굴을 본 게 오 일밤 처음으로 봤어. 레프티. 좌우 창문으로 해서 창문에서 머리가 점점 커지는 레프티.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물음표지? 뭔가 귀만 봐서는 뭔가 섀도우, 섀도우보니 같은데? Jump scare? 어후, 소리는 안 나오네? 헉, 두 가지나 있어. 이렇게 나오는 거랑 이렇게. 오, 레프티는 얼굴만 가까이 들이댔지? 어, 두 가지구나. 아마 이게 danger 게이지가 높으면 아마 한 번, 그리고 일어났는데 잽을 못 쓰면 하나, 뭐 이렇게 되겠죠? Behind the scene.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갑툭튀 작업을. 머리, 그리고 펀타임 보니. 이건 뭐지? 서 있는데 이거, 아, 이거 엘리베이터에서 나오는 거. 어, 엘리베이터에서 문 못 닫게 했던 거. 바깥에 서 있는 모습. 펀타임 치카. 이게 엘리베이터인 거였어요. 여기 앉아 있는 거 집에. 어, 근데 집에 앉아 있는 게 아닌데? 이거 부품, 부품실에 앉아 있는데? 엘리베이터. 쉐딩한 거. 어, 완성한 거. 그 blueprint. 이게 이제 집이죠, 집. 이 소파에 펀타임 치카 앉아 있었고, 요 창문과 여기서 레프티 왔다 갔다 거리고, 여기 이제 뒤에. 이렇게 보니까 그래픽은 좋은데? 어, 이거는, 아, 이거 미니게임에 있었던 거다. 어, 미니게임 씬이구나. 단추 눌렀던 거. 어, 육 일밤이 있어. 뭐야, 이거? 어? 게임 되네? Oh my? 육 일밤 클리어하면 아까 그 물음표 돼 있던 거, 약간 섀도우보니 느낌 났던 거, 그 녀석 오픈되려나? 어, 섀도우보니 나온대. 걔도 Z를 누르면 되는 것 같아. 일단 해봅시다. 일단 소리, 그의 음악 소리가 들린대. 보너스 나이트가 있구나. 어? 시작하자마자 아주 레프티가 머리를 크게 들이밀고 있쥬? 보자고. 뒤에 또 작업.
뭔 소리야? 뭐야? 어? 뭐야, 시스템이라고 또. 어? <laughs> 뭐야, 시스템으로 뜨고 그냥 끝난 게임이. <laughs> 신기하네. 내가 늦게 봤나봐. 잠깐만. 일단 임무 하나 시키고. 여기는 안 나오는 것 같아. 나오고. 일어났나? 일어났나? 얘? 어, 잽이 안 써지는 거 보니까 안 일어났어. 뒤에 온단 말이잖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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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잽. 아, 얘 소리 없이 나오는데? 소리 없이 와. <laughs> 소리도 없이 그냥 머리를 그냥 화면에 꽉 채우냐 레프티야. 시큼털털. 아, 뒤에 신경 쓰니까 또 레프티가 덮치네. 빨리 작업하고 뒤에 뒤에를 계속 체크를 해줘야 되는 거야. 아까 뭐 소리가 들리면 보라는데 내가 볼 때 소리가 잘 안 들려. 소리가 들리기 전에 미리 이봐 오잖아. 뭐 아무 소리도 안 났는데 인기척도 안 났어. 어? 거짓말 치고 있어. <laughs> 가이드가 거짓말 쳤어. 안 왔지? 몰라? 어? 아, 이 소리구나. 아, 약간 좀 무서운 소리가 나네. 어, 시작할 때는 종소리 때문에 가려졌던 거지, 소리가. 이 특유의 소리가 난다 이거지? 그럼 난 더 thank you지? 소리가 나면 그때 하면 되니까. 맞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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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왔어? 오케이. 올라이, 올라이, 올라이. 어, 육일밤이 진짜다, 육일밤. 이 게임의 진 면모는 육일밤이라는 거. 오일밤까지는 솔직히 좀 쉬웠어. 맞지? 그치? 조금 단순한 맛은 있었거든? 어, 근데 육일밤 이거 긴장된다. 잘 되고 있어. 저 오른쪽. 저 오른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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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놀랬어. 진짜 놀랬어. 진짜 놀랬어. 와. 아, 치카 신경 못 썼어. 자, 이제 긴장하게 해서 기계적으로 또 움직이기 시작을 해야겠군. 이제 육일밤 뛰었다. 응? 좋아. 내가 이러다가 치카를 못 신경을 못 썼거든? 그래서 치카 대신 갑툭튀를 당한 거야. 맞지? 그냥 뒤돌고 제트 쏘면 되는 것 같아. 굳이 얼굴을 확인 안 해도 되는 것 같아. 그치? 확실히 사라졌을 때까지 비춰줘야 되네. 맞지? 네. 그리고 아, 치카 잘 봐야 돼, 치카. 아, 나 치카한테 진짜 제대로 한 대 맞았어. 아직, 아직 하고 있네. 그리고 두 번째. 어?
그치? 오케이. 다시 작업 중. 왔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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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러고 바로 튀어나왔어. 아까 뭐 좀 더 일어나고 이런 거 없었어. Alright. 어떻게 갔다? 작업을 못하게 하니? 나의 임무를 해야 된다고. 오케이. 아, 조금 늦, 늦게 눌렀다. 지금 컨트롤 하나 조금 미스나면 죽을 수 있거든. 뒤에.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아, 긴장된다, 긴장된다. 이거 레프티 사, 얼굴을 사, 다 사라지게 해야 돼. 됐지? 치카 안 일어났고? 치카 안 일어났지? 잘 되고 있어. 보니? 와, 섀도우보니가 나올 줄 몰랐다 내가 진짜 여기서. 어? 아직 작업 중? 어, 레프티. 치카 봐야 돼, 치카. 어, 레프티가 왜 안 나오지? 뭐야, 레프티 어디 갔어? 레프티 사라졌는데? 레프티 안 나와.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깜짝 놀라잖아. 안 나오는 줄 알고. 레프티 타, 퇴근한 줄? 자, 치카도 잡았고. 오케이. 자, 이제 한 임무가 몇 개 남았지? Nice, 하나. 하나 good. 자, 치카 안 일어났지? Nice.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가장 오래 걸리는 거, 집 청소. 꽤 버텨야 돼요, 이, 이 상태로. Alright. 오케이. 끝나니? 아직도 하고 있어. <laughs> 청소 진짜 오래 걸려. 오. 말을 못하게 하네? 어? 치카? Finish! Nice! 어? 뭐야? 영어 나오는데? Click team tape play? I feel like the universe has a plan. Sometime in really really a godly plan. 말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데? 어. 어?
오, 이렇게 해서 파트 이로 이어진다 이거지. 이로. 이번에 그러면 파트 이는 학교에서 보안 경비를 쓰나봐. 맞지? 재밌는데? 그동안의 프레디 스타일이 아니어서 괜찮았어. 미니게임이 좀 적은 게 좀 아쉽긴 하고, 엔딩이 뭔가 엔딩 씬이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이렇게 캐릭터가 쓱 나온다든지 뭐 눈을 반짝반짝 거리면서 캐릭터가 좀 있었으면 좋았는데 그냥 텍스트로 처리를 좀 했네요. 파트 이는 학교 보안 경비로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또 플레이를 하는 거겠죠. 아, 이제 별 두 개 땄고 엑스트라 볼까? 뭔가 더 바뀐 게 있나? 애니메이트릭스. 아까 그 물음표 그게 아마 섀도우보니요. 맞네, 섀도우보니였네. 아까 물음표로 가려졌던 캐릭터는 섀도우보니였다는 거. 갑툭튀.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 와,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 레프티. 어? 섀도우보니에 대한 갑툭튀는 안 나오네? 섀도우보니 갑툭튀 한번 볼까? 섀도우보니 갑툭튀를 못 봤으니까. 보니가 여기서 오거든. 섀도우보니가 여기를 안 볼 거예요. 여기를 안 보고 레프티랑 치카만 막다, 막으면 섀도우보니가 갑툭튀를 하겠지. 갑툭튀 한번 볼게요. 지금 소리 나거든? 아, 그냥 시스템 에러 시키고 게임을 꺼버리는구나. 어, 갑툭튀 없어. 그럼 내가 아까 시스템 에러 났던 게 섀도우보니한테 그게 갑툭튀를 당한 거였어. 어, 그거였어. 좋아요. 시스터 로케이션 느낌이지만 조금만 단촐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인디 게임이니까 펀타임 치카 얼굴 여는 그 미니게임도 있었죠? 즐기기 괜찮은 프레디 피자가게 팬게임 인사이드 마이 헤드였어요. 별 두 개에 육 일밤까지 다 클리어 했고요. 좋아요. 재밌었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버.